그걸 니네 문턱 종교단체하고 틀려. 나는 니네 집 가서 이 종교 믿으세요 권장 안 해. 단 하나. 니들이 나한테 탄압을 탄교는 지워줘. 알았어? 내가 나가는 건 교회다. 언제든지 나가. 단 네가 나처럼 빌어먹고 살지 마. 말했어. 그동안 숨기고 살았던 한 세월 여운이라고 나한테 보내. 각 부에서 개인 대 개인이 만나. 나한테 소견 올려. 잘못된 건 나도 너한테는 받아들여. 이만큼 했으면 시련 그만 줘. 남자로 변신해서 물론 다가와도 좋아. 그렇지만 너도 남의 집 음영하게 들어와서 영상 제보하는 거 아니야. 알았냐 참년? 어? 사람이 선량하게 집에 초대했으면 초대 그 하나로 그만해. 내가 네 방 촬영하되 씨부랄려나? 그래서 그렇게 만남이 나 종업원 했어도 돈도 못 받아. 알고 너 혼자 수갑 내려.